새로 번역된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수요 기도회 예수님 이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요기도회로 예배당에 함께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많은 무리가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귀하고 또 몇 사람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한 것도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희들 모여 찬양하고 합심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나눌 때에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영상으로 기도에 참여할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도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1장 찬송 같이 부르겠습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깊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노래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수군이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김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예, 가사가 아주 은혜스러워서 제가 선곡을 했는데 잘 많이 부르던 찬송이 아니어서 우리가 좀 익숙하지 않지만 후렴은 너무 은혜스럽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할렐루야.
지난 수요일에는 우리 재승이하고 다운이가 나왔는데 이번 수요기도에는 또 우리 사랑이하고 진솔이가 나와서 자, 우리가 함께 기도하게 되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 시간 먼저 함께 기도할 때 이번 돌아오는 주일이 우리 교회 창립 9주년입니다. 우리 교회 9살 된 그러한 귀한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 먼저 우리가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건강하게 이렇게 성장하게 된 것 감사하고 또 목사님들을 비롯해서 훌륭한 일꾼들 많이 세워지게 된 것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많은 영혼 구원하셔서 이렇게 우리 교회 성도들도 많지만 우리 교회를 거쳐간 많은 영혼들 있게 된 것 먼저 감사하고 또 이어서 간구는 더 많은 영혼이 우리 교회에 나와서 복음을 듣고 예수 믿고 구원받도록 위해서 기도하고 또 훌륭한 일꾼들이 또 많이 세워지도록 장로님들도 세워지고 권사님들, 집사님들, 또 우리 교회에서 훌륭한 목사님도 세워지고 또 선교사도 파송되고 훌륭한 교회 지도자들 또 사회 지도자들 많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를 거쳐간 많은 유학생 또 방문했던 분들 또는 우리 교회 신앙생활 하다가 고국으로 돌아가신 분들 모든 분들이 다 하늘나라 우리가 같이 소망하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해서 감사와 간구 우리 함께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창립 9주년 주님이여 예배를 앞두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먼저 많은 영혼 구원하게 하신 것 감사하고 훌륭한 일꾼들 많이 세워진 것 감사하고 우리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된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하나님 앞에 간구드리는 것은 더 많은 영혼이 우리 교회에 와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 믿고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거쳐간 많은 영혼들 있습니다. 그들이 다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많은 일꾼들이 세워질 때에 훌륭한 교회 지도자들, 또 주님이여 교단 지도자들, 사회 지도자들, 목사님들, 선교사님들, 아버지 훌륭한 하나님의 일꾼들, 다음 세대 하나님의 큰 일꾼들 다 세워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특별히 우리 교회를 거쳐간 많은 영혼들 어디에 있든지 다 천국을 소망하며 하늘나라 백성으로 무럭무럭 자라고 또 성장하여 가고 또 순례 행진 잘할 수 있도록 하시고 이 땅에서 어느 날 만나게 될 때에도 감사하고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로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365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우리가 매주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중보 기도를 많이 하죠. 이 시간도 우리 교회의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몸이 아픈 분들, 우리가 알듯이 우리 마리, 우리 할머니, 또 그의 딸 니콜라 자매도 몸이 많이 아프지요. 또 한국에서 이번에 또 치료받다가 지금은 항암 치료받고 있는 우리 대현이 아빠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그 외에도 많은 우리 연약한 분들 많이 계십니다. 제가 매주마다 방문하고 있는 그 양로원의 고한배 할아버지 많이 아파요. 그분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고국을 떠나서 멀리 타국에 와서 살고 있는데 우리 형제 자매들 또 부모님 모두가 다 연로하시고 대개 몸이 아픈 분들이 많습니다. 또 마음이 아픈 분들도 많이 있고, 그런데 그분들 모두가 다 건강하도록 여러분의 부모 형제 또 여러 자매들 다 있죠. 그분들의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 한번 시간 특별히 중보기도는 몸이 아픈 분들, 마음이 아픈 분들, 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주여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시간 주님 앞에 저희들 주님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건강하게 다니지 못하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픈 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만져주셔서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리 할머니, 또 주님의 니콜라 자매, 또 고한배 선생님, 또 대현이 아빠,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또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이모저모 연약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마음이 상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여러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분 모두들 주님 몸과 마음 영혼이 건강하도록 하나님 복 내려 주시고, 또 우리의 형제 자매 부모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족들 친지들 다 고국에 있고 아버지 하나님 흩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지 못한다 할지라도 늘 기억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저희들 건강하도록 주님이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건강하여 저희들이 오가는 소식들 다 주님이여 편안하고 감사하는 소식들 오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지막 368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고충 많게 하옵소서. 이 졸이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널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 마지막은 우리가 세계 평화, 이렇게 우리가 호주의 작은 도시에 작은 곳에 살고 있지만 우리 기도는 세계를 향한 기도, 위대한 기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계 평화와 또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세계가 여러 가지 면으로 우리가 뉴스를 보면은 좀 불안한 그러한 소식들이 많지요. 미국의 대통령 취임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한국 상황도 그렇고 또 호주도 뭐 여러 선거 이런 걸로 인해서 앞으로 굉장히 혼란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미국이나 한국이나 호주나 또 선교지 또 우리 북한 우크라이나, 뭐 우리와 전혀 상관이 없는 나라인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들, 그리스도 안의 형제들 다 그곳에 있지요. 전쟁이 얼른 끝나기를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하고, 또 선교지에서 선교활동하고 있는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오늘은 함께 기도할 것은 기독교 학교들, 우리 호주에는 기독교 학교들 많고 우리 교회 자녀들이 다 기독교 학교 다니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호주는 기독교 학교가 잘 되어져 있는데 또 한국에도 기독교 학교 많이 있고 미국이나 전 세계 기독교 학교들이 있는데, 기독교 학교가 그 세워질 때의 그 가치, 그 어떤 신념 이것을 잃지 않고 정말 복음전도 하나님 말씀 가르치는 그러한 학교들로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고, 그것을 배우는 모든 어린이 학생들이 잘 배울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고, 뭐 정치 지도자들, 트럼프 대통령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죠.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호주의 총리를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것이고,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 마음에 세계 평화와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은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 주님이여 구석진 한 곳에 있지만 온 세상 이 세계에 하나님의 평화, 하나님의 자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백성, 모든 민족, 모든 나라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음 전파가 자유롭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모든 빈곤과 또 주님의 전쟁과 모든 어려움들이 다 주님이여 멈춰지게 하시고 하나님 자유롭게 하나님 말씀 배우고 또 세워지는 귀한 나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미국, 한국, 또 호주, 북한, 또 선교지, 우크라이나 모든 곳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시고 정치 지도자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선교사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교회 지도자들 주님의 특별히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주님이여 기도하옵는 것은 기독교 학교들 하나님이여 잘 세워지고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그곳에 배우는 모든 어린이들, 학생들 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세계 평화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복음 전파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전쟁이 종식되고 또 여러 자연재해나 또 환난이 멈춰지게 하시고 모두가 자유롭고 평화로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이 세계 나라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택한 영혼들 모두 구원받도록 도와주옵소서. 각 나라마다 여러 어려움들이 있는데 하나님 평화를 주시고 또 전쟁도 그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독교 학교들 주님이여 어느 나라든 교회가 세운 학교들이 주님이 잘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가르치고 복음 전하기 위하여 세워진 귀한 학교들이 잘 발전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그곳에서 공부하는 우리 교회 어린이들 학생들 비롯해서 전 세계 모든 학생들 하나님 말씀 잘 배우고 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또 가족과 형제 자매들 가운데 몸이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마음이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연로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 모두 강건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교회 창립 9주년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동안 많은 영혼 구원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하고 훌륭한 일꾼들 많이 세워지게 하여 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한 교회로 무럭무럭 성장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많은 어린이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가정들을 보내주시고 또 우리 한국 가정뿐만 아니라 이곳에 있는 모든 민족 모든 언어의 사람들 보내주셔서 모두가 하나님 나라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훌륭한 일꾼들도 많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목사님들 세워지게 하시고 선교사도 파송하게 하시고 훌륭한 장로님들, 권사님들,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 많이 세워지도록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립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